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우두머리 우츠동 스폰 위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츠동은 풀 독 타입으로 파리잡이 포켓몬입니다. 진화 방법은 모다피가 레벨 이십일에 우츠동으로 진화하고 우츠동에게 리프의 돌을 주면 우츠보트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. 우츠동을 공격하기 좋은 타입은 불꽃, 비행, 얼음, 에스퍼 타입이니 참고하세요. 오늘은 우두머리 우츠동 고정 위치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었나요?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